로또 당첨은 많은 사람들의 꿈이지만 실제로 당첨되는 것은 운에 크게 의존하는 일입니다. 로또 당첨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와 전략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로또는 확률 게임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해요. 로또 당첨과 관련된 몇 가지 정보를 소개합니다. 로또 당첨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당첨자 특성. 경제부 재정경제부의 로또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대부분의 일 등 당첨자들은 로또를 재미로 구매했으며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당첨자는 소득과 교육 수준이 낮으며 사십 대 생산 또는 자영업 종사자였다고 해요. 로또에 대한 오해. 로또 육백사십오는 이천이 년에 도입되어 높은 당첨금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수동 선택이 자동 선택보다 당첨 확률이 높다거나 지난주에 나온 번호가 다시 나올 확률이 낮다는 등의 오해가 있지만 당첨 확률은 선택 방법이나 이전 결과와 관계없이 동일합니다. 로또 당첨 전략. 확률과 운. 로또는 순수한 확률 게임이며 과거 당첨 번호를 바탕으로 미래의 당첨 번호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광고나 제안들 중에는 로또 번호를 예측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실제로 당첨 확률을 높이지 않습니다. 당첨 후기. 일부 당첨자들은 매주 로또를 구매하며 수동 조합과 자동 조합을 선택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당첨금은 대출 상환, 차량 구매 등에 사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로또 당첨은 결국 운의 문제이며 확실한 당첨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책임감 있는 태도로 로또에 참여한다면 삶의 작은 재미와 희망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로또를 구매할 때는 항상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자신의 재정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을 빌어요.